놀란 감독의 영화에는 항상 비슷한 테마가 반복된다는 걸 아시나요? 기억과 실존에 대해 이야기하는 메멘토, 시간의 폭에 대해 다룬 인셉션, 과거와 미래의 만남이 나오는 인터스텔라 등이 대표적이죠. 이런 놀란 감독의 영화는 관객들에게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하지만 이런 매력적인 놀란 감독의 영화는 사실 조금 복잡합니다. 놀란 영화의 복잡함은 아마도 놀란 감독 특유의 시간 노름 때문이 아닌가 하는데요. 이 시간에 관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생각을 영화 인셉션을 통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셉션의 플롯의 큰 특징은 시간이 마치 케이크처럼 층층이 쌓여있다는 것인데요. 일반적인 영화의 진행과 달리 인셉션은 약 4가지의 동시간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현실에서의 2분이 꿈속에서는 20분으로, 다시 꿈속에서의 20분은 꿈 안의 꿈에서 2시간으로 되는 식으로 말이죠.
In a dream, your mind functions more quickly, therefore, time seems to feel more slow.
5 minutes in the real world gives you an hour in the dream.
이 꿈에서 꿈으로의 하강이 시간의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영화를 시간의 횡이 아닌 종으로 진행시켜 나갈수록 시간은 자연스럽게 지연이 되게 됩니다.
I drop into limbo. Are you serious?
림보라는 단계까지 이르면 인간이 시간을 거의 완벽하게 점유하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Unconstructed dream space. Just raw, infinite subconscious.
바꿔 말하면 시간이 거의 흐르지 않는 것이죠.
Years.
주인공 둠 코브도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림보에서 영원을 약속했던 것도 그런 이유에서일 것입니다.
Built like God thought it was.
림보는 인간이 시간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장소이니까요.
Eventually, I just didn't understand the concept that hours could turn into years down there.
그러나 림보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놀란은 영생이 가능한 이 공간을 마냥 긍정적으로 바라본 것 같지는 않습니다.
It wasn't so bad at first feeling like God. The problem was knowing that none of it was real. Eventually, it just became impossible for me to live like that.
림보는 가톨릭의 사후세계 중 하나인데 예수를 미처 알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이 잠시 머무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세상에 이로운 일을 했으나 성서의 교리를 접하지 못했던 자들이나 가톨릭이어도 여타 사소한 죄들이 남아있는 자들이 림보에 있다고 하죠. 이처럼 림보는 천국도 지옥도 아닌 그 중간의 상태를 일컫습니다. 이와 같은 묘사는 유명한 소설 단테의 신곡에도 등장하는데요. 주인공들 또한 이 영원한 공간인 림보에 대한 반응이 엇갈립니다. 코브의 아내 말은 림보에서 빠져나길 원하지 않습니다.
Truth that she had once known,
원치 않은 것을 넘어 꿈인 림보와 진짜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죠.
chose to forget. Limbo became her reality.
이런 괴리로부터 말을 구해내기 위해 코브는 발버둥치지만 결과적으로 그녀를 구해낼 수 없었습니다.
Why can't I control this? She was certain there was nothing I could do, no matter how much I begged, no matter how much I pleaded.
반면 영화 말미에 이르러 주인공 코브와 사이토는 림보 안에서 몇십 년을 보내게 됩니다. 원하는 바는 아니었지만 세월이 흐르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결국 림보 안에 갇혀 사는 것을 거부하고 탈출하게 됩니다. 림보는 그저 꿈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은 뜻이 말이죠.
Dream. Come back with me.
Come back.
영원한 시간이 존재하는 림보에 빠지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영원한 시간이지만 환상에 불과하다는 이유로 탈출하실 건가요? 아니면 꿈이지만 내 의식과 의지가 분명히 존재하므로 그것을 실재하는 것으로 여기실 건가요? 답변하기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사실 림보가 마냥 꿈이라고만 이야기할 수 없는 게 코버와 말이 그랬던 것처럼 이 꿈 안에서는 서로의 의식이 공유되기 때문입니다.
Did that for years. We built our own world.
림보 안의 존재들이 서로 말을 하고 소통을 합니다. 사랑을 약속하는 것도 가능하죠. 내 의지와 의식이 존재하고 심지어 함께 의식을 공유할 수 있다면 그게 과연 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The dream has become the reality. Who are you to say otherwise?
이와 같은 인셉션의 꿈에 대한 묘사를 보며 장자의 호접지몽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장주가 나비가 된 꿈을 꾸었다. 훨훨 날아다니는 나비가 되어 유유자적 재미있게 지내면서도 자신이 장주임을 알지 못했다. 문득 깨어보니 다시 장주가 되었다. 장주가 나비가 되는 꿈을 꾸었는지 나비가 장주가 되는 꿈을 꾸었는지 알 수가 없다. 장주와 나비 사이에 무슨 구별이 있기는 있을 것이다. 이런 것을 일러 사물의 변화, 물화라 한다. 장자, 내편제물론, 호접지몽. 호접지몽은 장자, 내편 제물론에 나온 내용으로 장주가 나비가 되는 꿈을 꾸고 깨어났는데 내가 나비가 된 꿈을 꾼 것인지 나비가 내가 된 꿈을 꾼 것인지 알기 어려웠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꿈, 그러니까 나비로 된 꿈과 나비가 꾸는 꿈은 불분명하게 얽혀 있어서 꿈을 꾸는 주체가 장주인지 나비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장주와 나비의 구분이 모호해지기 때문에 꿈과 현실, 환상과 실제의 구분 또한 모호합니다. 이 호접지몽의 두 가지 꿈에 빗대어 볼 때 림보와 림보 밖 현실의 관계 또한 장주, 나비의 관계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림보가 그저 환상에 불과하다고만 생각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림보 안에서 서로 간의 사랑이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림보 안에 주입한 조그만 현실이 림보 밖의 현실에까지 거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죠.
So I decided to search for it. Pieces of my mind and found that
이것을 호접지몽이 말하는 또 다른 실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 planted
여기서 우리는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하는데요.
simple little idea.
장주와 나비 사이에 구별이 없다면, 현실과 우리의 꿈 사이에 사실 구별이 없다면 과연 이 세계는 무엇이라 불러야 하는 것일까요?
To make them think that it's real. Well, dreams, they feel real while we're in them, right? It's only when we wake up that we realize something was actually strange.
그러나 여기서 다시 장자 이야기를 살펴봐야 합니다. 장주가 나비가 된 것이 꿈임을 알았던 이유는 그 꿈에서 문득 깨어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꿈은 대개 깨어나서야 그것이 꿈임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꿈에서 깨어나기 전에는 내가 나비가 아님을 알기 어렵다는 것이죠. 그런데 장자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Hey, look at me. You're okay.
방금 나비가 된 꿈에서 깨어났지만 그 꿈에서 깨어난 상태, 즉 장주 자신의 현실도 꿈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한 것이죠.
Totem. You need a small object, potentially heavy, something you can have on you all the time that no one else knows. No, it needs to be more.
장자는 현실 또한 꿈으로 이해했다는 것이고 이것은 곧 다시 한번 깨어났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장자는 두 번 깨어난 것이죠.
Come back to reality, Tom. Please.
우리는 호접지몽 이야기에서 장주와 나비의 구별이 없었다는 대목에만 주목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은 이 두 번의 꿈깨임이 장자가 우리에게
Because it left us.
You're wrong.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의 요체입니다.
I'm wrong.
You're confused.
크게 깨어나라는 겁니다.
Our children are here. And you'd like to see their faces again, wouldn't you?
Yes, but I want to see them up above, Mom.
마치 장자의 가르침을 따르기나 하는 것처럼 코브는 단호하게 림보로부터 빠져나오게 됩니다. 림보로부터 빠져나왔다는 것은 코브가 영원한 시간을 버리고 현실을 선택했다는 것을 보여주죠. 아무리 영원할지라도 꿈에 불과하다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꿈에서 빠져나온 그는 그토록 만나고 싶어했던 아이들을 껴안게 되고 토템은 멈출 듯 말 듯 돌며 영화는 막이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영화가 끝나고 나서도 우리의 궁금증은 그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과연 코브는 꿈에서 빠져나온 것이 맞을까요? 현실 또한 림보처럼 의식이 존재하고 서로 간의 대화가 가능할 뿐 거대한 꿈에 불과한 것은 아닐까요?
Did that for years. We built our own.
그리고 그 꿈이 끝나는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아직 도달하지 못한 진정한 깨어남의 세계는 아닐런지요. 우리는 세계가 시간과 함께한다고 여기지만 영원한 시간이 환상인 만큼 시간 그 자체도 우리의 환상에 불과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아직도 시간에 대해서 우리는 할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아웃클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